결론을 잘 우리가 맺어야만 또 다음 말씀과 연결해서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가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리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먼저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가장 핵심되는 말씀 한 구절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거의 모든 분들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기억하는 줄 압니다. 우리 한번 함께 기억해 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내가 증인되는 겁니까? 성령이 나로 하여금 증인의 길을 걷게 하십니까? 우리가 이 결론을 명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증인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께서 증인의 길을 걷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도행전을 마감하기 전에 나는 과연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증인의 삶을, 증인의 신앙을 유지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들을 점검하면서 오늘 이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누구를 믿노라? 하나님을 믿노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결론이 뭔가요? 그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에 가셨습니다. 돌문을 옮기라고 할 때에 주위 사람들은 예수님께 선생님, 나사로가 죽어서 사 일이 지났습니다. 썩은 냄새가 진동합니다.
어떻게 하시려고 돌문을 열라고 하십니까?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십니다. 그때에 믿지 못하는 마르다와 마리아와 함께 했던 제자들과 또 주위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네가 믿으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음의 결국은 뭡니까? 베드로서에서는 영혼 구원이지만은 영혼 구원은 마지막에 주님 앞에 가서고 이 땅에 머물 동안에 죽었던 나사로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러면 지금 사도행전 이십칠 장은 어떤 상황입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이 십삼 장, 십사 장에서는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에 관한 말씀입니다. 또 십오 장부터 십팔 장까지는 이 차 전도 여행입니다. 그리고 십팔 장, 십팔 장 그 하반부부터 이십일 장까지는 삼 차 전도 여행에 대한 결, 에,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예? 무려 다섯 장에서 지금 어떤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까? 그렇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어하는 바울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고자 하는 이 바울의 이 간절한 열망, 이것이 가이사랴에부터 붙잡혀서 계속 신문을 받습니다. 무려 여섯 차례의 신문의 과정을 겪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전도 여행을 마쳤고 이제 로마까지 가고 싶어하는 이 바울을 왜 이렇게 붙잡아 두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해해야 됩니다. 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하는데 코로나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도 못한 것으로 우리를 묶어놓습니까?
그 하나님 마음이 무엇인가? 그래서 이제 이십칠 장에서 드디어 이 바울이 이탈리아로 가는 배에 승선하게 됩니다. 처음에 탔던 배가 아드라 무테노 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에 그 다시 로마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호를 바꿔 탑니다. 그 배를 타고 가던 중에 바울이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번 항해가 원만하질 못합니다. 그러니 겨울을 나고 우리가 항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율리오라고 하는 이 로마 백부장, 바울을 압송하는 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에게 물어봅니다. 당신들의 의견은 어떻소? 저 바울은 학문이 학식이 뛰어난 사람이요, 예수의 영에 붙잡힌 사람이요. 그런데 저 사람은 이번 항해가 위험하다고 하는데 당신들 생각은 어떻소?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백부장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습니다. 그러자 얼마 가지 아니해서 유라굴로라고 하는 거대한 광풍을 만납니다. 십사 일 동안 흑암 가운데서 살아난다는 소망이 없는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의 흐름에, 이 짧은 흐름에서 오늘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세 가지 힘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로마 정부가 권력을 가지고 세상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세상 권력이 마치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그 세상 권력과 맞물려서 선장과 선주는 뭡니까? 지식과 기술과 경험의 힘이 거기에 뒷받침을 해줍니다. 바울의 이야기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자 유라굴로 광풍이라고 하는 엄청난 광풍을 만나게 됩니다. 이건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 세상을 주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우쳐 주신 겁니다. 지금 중국의 쓰촨성의 엄청난 지진, 한국 땅에 스쳐갔던 그 태풍, 또 다음 태풍이 더 큰 것이 온다 그럽니다. 일본 열도를 휩쓸고 있는 태풍, 이런 자연재해들이 무엇을 말합니까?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자연의 시청각 교재를 갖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에 바울이 그 알렉산드리아 호의 이백칠십육 명 모두 승선한 인원들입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나님의 사자가 바울에게 분명히 계시를 주셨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생명에는 아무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아멘. 바울의 이러한 고백, 로마로 가고 싶어하는 그 간절한 열망을 이 년 동안 묶어놨습니다. 가이사랴에서. 그리고 이제 이 년 후에 로마로 가는 길에 그 여정을 통해서 이 세상을 로마 권력이 주관하는 게 아니다. 이 세상을 어떤 지식이나 어떤 기술이나 어떤 경험이 뛰어난 학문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린다고 하는 것, 이것을 분명히 말씀하시면서 그 배에 승선해 있던 모든 사람들을 깨우칩니다. 풍랑을 통해서 역사의 주인이 여호와 하나님 되심을 깨우쳐 알게 하신 겁니다. 이것을 누가 생각합니까? 미처 바울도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을 통해서 분명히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우리가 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 시돈, 그 다음에 무라에서 니도, 그리고 이 미항에서 그레데 베닉스에서 머물자. 그러니까 아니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이제 항해를 계속하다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난 겁니다.
이제 내일은 멜리데라고 하는 이 섬에 상륙해서 일어나는 사건을 읽게 됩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거대한 권력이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결코 그 광풍 하나 때문에 흔들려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참 놀랍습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세계의 핵 보유 국가로 나서려고 발버둥 치지만은 하나님의 숨은 전략은 알지 못합니다. 핵무기가 보관돼 있는 그 창고에 폭우가 내려서 창고가 물에 잠겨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그 밑에 지진이 한번 지나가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러므로 이 로마, 저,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군가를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를 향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 말씀을 아침에 읽으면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게 오늘 현실입니다. 세상에 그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더 믿습니까? 뉴스, 언론. 예? 이 우리 지금 이 한국이 얼마나 어지러우냐? 이 언론이 뉴스가 얼마나 왜곡됐느냐? 제가 한 가지 아주 간단한 예를 듭니다. 북한의 대남 간첩 전략본부에서 이천오 년부터 남한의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용어 하나를 던졌습니다. 미끼로. 그게 세습이란 단어입니다. 세습. 북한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세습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 바, 반대가 없습니다. 그런데 남한의 이 대형 교회를 이루었던 일 세대 목회자들, 그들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다음 후계자가 그 교회를 인계하게 될 때 벌써 이천오 년에 남한 사회에다가 언론에다가 이 주사파에다가 세습이란 단어를 집어넣은 겁니다. 교회 세습하면 안 된다. 그러면 북한은 왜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세습합니까? 근데 왜 그랬느냐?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님이 이천삼 년에 은퇴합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이천육 년에 은퇴가 됩니다. 김홍도 목사님이 이천팔 년에 은퇴합니다. 김삼환 목사님은 조금 늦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일 세대 목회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육이오라고 하는 끔찍한 역사의 그 아픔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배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루어 놓은 그 업적에 이들의 교회와 이들의 신앙을 그대로 승계시키면 북한이 남한을 접수하는 일에 큰 차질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부터 각 언론에다가 교회 세습은 안 된다, 안 된다, 이걸 계속. 그러니까 모든 교회 지도자들, 성도들도 아, 그 교회 세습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물들어 버렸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서 시작됐느냐? 북한의 대남 간첩본부, 거기에서 만들어낸 용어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신문도 뉴스가 다 거짓이고 엄청난 이 에스엔에스가 전부 잘못된 정보들을 그렇게 쏟아 놓습니다. 북한의 그 해커 이 요원들이 양성돼 있어서 그들이 우리 그 언론에 댓글을 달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부정적인 것으로 바뀝니다. 그런 해커들이 중국 땅에도 있고 남한 땅에도 수도 없이 많다는 겁니다. 이제는 완전히 언론까지 장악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들마저 옳고 그른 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우리가 이 시대에 무엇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딱 하나 가지밖에 없습니다. 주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옵소서.
다른 거 알려고 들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으로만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믿음과 영역을 회복해야 합니다. 보세요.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던 제자 어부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물을 깊은 곳에 던져라. 그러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기만 하면 생각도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이십 절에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오늘 이 바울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기 위해서 그렇게 열망했던 그 열망을 가이사랴의 그 감옥에 이 년 동안 붙잡아 놓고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묶어두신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복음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을 하나님은 유라굴로 광풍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우쳐 알게 하셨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일에 작고한 미국의 그 유명한 종교사회학자 로드니 스타크라는 그 학자가 있습니다. 그 로드니 스타크가 이런 그 결론을 맺었습니다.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던 콘스탄틴 대제 때 에이디 삼백십삼 년 그때에 로마의 기독교 인구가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국교를 기독교로 정했느냐? 그것은 그 당시 기독교인들이 고난 가운데서 핍박과 억압 가운데서 순수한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그 순수한 믿음을 어떻게 지켰느냐? 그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완전히 성적으로 문란한 그 로마 사회에 기독교인들만이 순결함을 유지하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 결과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전개되느냐? 매년 기독교가 사십 퍼센트씩 기독교 인구가 성장했다는 겁니다. 무섭도록 성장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너무 기독교 세력이 완전히 권력과 결탁하게 되면서 또다시 무너진 겁니다. 바꿔 말하면 오늘 정말 우리 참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거의 만 이 년 동안 교회가 묶여 있었습니다. 왜 묶어놨느냐? 이때에 너희들이 정말 다른 것 관심 갖지 말고 주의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느냐.
태풍을 통해서, 지진을 통해서, 세계 도처에서 지금 하나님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래도 너희들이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깨닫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다시 사도행전 말씀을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믿음의 사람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다고 하는 분명한 확신 갖고 오늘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에 집중하는 일에 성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음까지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여 다시 우리와 더불어 만남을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께 머리를 숙입니다. 비옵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주의 말씀에만 집중해야 할 중요한 때에 말씀보다는 세상적인 것에 관심을 갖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며 방황의 삶을 살았습니다. 비옵기는 이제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정신을 차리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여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의 고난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의 부흥이 우리에게 도래하는 그 은혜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날의 삶을 바르게 경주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